오월 십구일 양대 증시는 하락하며 변동성이 심했던 오늘 시장. 김 대표님께서는 누구보다 빠르게 시장의 급등 패턴을 포착했습니다. 오전 아홉 시 이십오 분 김 대표님은 랩지노믹스를 수급 매수했습니다. 매수 직후 수급이 몰렸고 랩지노믹스는 급등했습니다. 열두 시 사십오 분 김 대표님은 목표가에서 신속하게 매도를 진행하셨고 단기 매매로 무려 십사 퍼센트의 큰 수익률을 확보했습니다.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김 대표님의 탄탄한 보유 종목이 하락장에서도 급등을 했습니다. 오월 십육일 김 대표님은 반복 매매 종목인 에브리봇을 수급 추가 매수하셨습니다. 오후장 시작하자마자 수급이 몰렸고 에브리봇의 주가는 크게 상승했습니다. 열두 시 사십육 분 김 대표님은 에브리봇을 전략적으로 매도했고 성공적으로 이십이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. 내일 더 큰 기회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김 대표님께서는 이미 내일 급등 예상 종목을 선별하여 매수를 완료하셨습니다. 오월 십구일 김 대표님의 매매일지를 통해 더욱 자세한 수익률을 확인해보세요. 김 대표님은 급등 예상 종목을 무료 채널에도 공유하셔서 많은 회원분들에게 수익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네이버에서 바나나스탁을 검색하시면 무료 채널에 바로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 매주 월요일 진행되는 공개방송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